벤지의 간식 재료는 소 홍두깨살과 닭가슴살인데요. 소 홍두깨살의 핏물을 뺄 동안 닭가슴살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세척해줍니다. 냉장 상태의 신선한 닭가슴살은 굳이 소독하지 않아도 된다고 해서 소독은 생략해줬어요. 물기를 제거한 닭가슴살을 건조하기 좋은 사이즈로 잘게 잘라줍니다. 그동안 핏물이 빠진 홍두깨살도 물기를 잘 짜줄게요. 적당한 크기로 자른 홍두깨살과 닭가슴살을 스테인리스 트레이에 올려줄게요. 이번 건조에 사용한 건조기는 믿고 쓰는 브랜드 단미의 가정용 식품 건조기인데요. 작은 사이즈지만 알찬 구성과 4단 트레이로 넉넉하게 건조할 수 있었답니다. 단미 가정용 식품 건조기는 후면 건조 방식이라서 어느 곳 하나 빠짐없이 골고루 건조되는 게 큰 장점이었어요. 간단하고 쉬운 터치 패널로 온도와 시간 설정을 하면 건조기 준비 끝! 건조가 시작되면 디스플레이에 남은 시간이 뜨기 때문에 얼마나 건조가 되었는지 확인하기도 쉽고 전면 유리 커버로 되어 있어서 필요할 때마다 문을 열고 확인하지 않아도 얼마나 건조되었는지 그때그때 보기 쉬웠답니다. 설정한 시간만큼의 건조가 끝나면 알림 소리와 함께 건조기 작동이 멈춘답니다.
사랑하는 내 반려견을 위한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간식, 누나표 수제 간식을 단미 가정용 건조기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어 벤지 누나가 적극 추천합니다.